안녕하십니까. 더블유에이 변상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최고 디자인 브랜드 이태리 까시나의 아웃도어 furniture 디자인을 소개하여 드립니다.
아, 여기는 이태리 이제 CASSINA 부스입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태리 뭐 포트로나 플로라든지 까시나라든지 이러한 브랜드는 아주 뭐 이태리를 대표하는 브랜드죠. 아까 조금 아까 그 워터로로 들렸다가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 까시나로 이렇게 넘어왔는데, 여기에 있는 제품들은 작년부터 한 몇 년 전부터 상당히
실내가구를 완벽하게 제안할 수 있는 독점적 능력을 확인한 CASSINA는 이제 The Cassina Perspective Goes Outdoor라는 철학의 지평을 집의 외부 공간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정보에 입각한 미래 지향적 개념, 넓고 상세한 지평, 가장 혁신적인 제품을 모던한 디자인의 아이콘과 결합하여 진정성 있는 새로운 디자인을 아웃도어라는 새로운 지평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 트로피컬하다 그러죠. 약간은 그 에스닉한 그런 느낌과 그런 트로피컬한 느낌을 같이 겸비하는 아, 모더니즘을 갖다가 바탕으로 한 그러한 가구들이 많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까시나의 정체성은 기술적 자세를 장인 정신의 위대한 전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독창적인 조합에서 시작합니다. 정의한다면 건축가와 디자이너의 브랜드라 할 수 있습니다. 전설적인 건축가들과 동시대를 어우르는 최고의 디자이너들, 그들의 제품이 까시나입니다.
식민지에 대한 그런 느낌을 아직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colonial 스타일 같은 약간 아, 식민지에 갖고 가는 그러한 가구들, 그런 것들이 아, 그 당시에 있어서 그런지 가끔 그런 colonial 스타일의 어떠한 아, 디자인을 갖다가 가미한 제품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설립된 CASSINA는 천구백오십 년대 이탈리아에서 산업 디자인을 시작합니다. CASSINA는 중요한 건축가와 디자이너가 새로운 형태를 상상하는 연구와 혁신의 미래를 계획합니다. 이 결과는 오늘날의 최고의 디자인 브랜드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아, 보시는 것처럼, 어, 이 벨벳, 요거는 가죽이 아니고 화면에서 보이는 건 가죽처럼 보이겠는데, 아, 벨벳입니다. 아, 벨벳이고 저 앞에 마주 쪽에 있는 것은, 아, 벨벳 쿠션하고, 어, 가죽하고 같이 돼 있죠. 약간 그 그린 계열이지만 뭐 그레이 그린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어, 약간은 좀 파스텔 톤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어, 대부분, 어, 칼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유명한 페라리, 아, 페라리의 어떤 그 회사로 지금 이제 그룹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페라리에 들어가는 어떤 그러한, 아, 시트를 지금 Poltrona Frau, 그거는 사실입니다. Poltrona Frau는, 어, 페라리의 시트를, 어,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까시나도, 어, 그 Poltrona Frau하고 같이 합병됐다는 소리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좀 어떤 식으로 합병돼서 일을 하고 있는지는 조금, 어, 어, 작년에도 이 그 CASSINA 부스는 이 그린 계열의 어떤 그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디피를 했는데요. 어, 올해는 아주 그냥 딱 들어와 보니까 완전히 그런, 그런 그 여, 어, 친환경적이라고 보기도 좀 헤비할 정도로 상당히 그 자연 숲에서 있는 가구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아, 모습으로, 어, 디피를 해놨습니다.
디자이너의 제국이라고 할 수 있는 까시나의 컬렉션에는 르꼬부지에, 찰스 리네 맥킨토시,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게리 토마스 리페벨드, 샤롯데 베리앙, 프랑코 알비니, 마르코 자누소와 같은 위대한 현대 건축가뿐만 아니라 마리오 베리니, 피에로 리소니, 비코 마지스트레티, 지오 폰티 및 필립 스탁과 같은 중요한 건축가 및 디자이너의 상징적인 가구가 즐비합니다. 파트리사 유리올라는 이천십오 년부터 까시나의 아트 디렉터를 맡고 있습니다.
많이 상징들은 <laughs> 좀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죠. 그래서 이제 까시나이데라는 다카 하마라는 사람이 아, 지금 이 까시나하고 작품을 쭉 해왔고, 아, 이건 이천십삼 년도에 에, 이제 디자인했던 것들을 갖다가 어, 시몬 인터내셔널 컬렉션이라고 했던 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리트로 버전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어, 까시나였습니다.
더블유에이 시청자 여러분, 많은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